우와, 완전 더워 도담아, 그지? 아, 진짜 오늘 날씨 장난 없다. 야, 이거 해만 없지 완전 한여름 대낮 날씨야. 한여름 한낮 날씨. 와, 진짜 대박이다. 습도도 높아가지고 옷이 무슨, 와, 물에 빠졌다가 나온 그런 지금 상태 같아. 옷도 다 젖고 다 젖었어. 와, 미쳤다. 날씨 미쳤어. 날씨 미쳤어. 도담, 우리 저 다리 밑에서 잠깐만 한 5분만 쉬었다 가자. 도담, 도담. 저 다리 밑에서 우리 5분만 쉬었다 가자. 너무 더워. 와, 미쳤어. 땀이 막 뚝뚝뚝뚝 떨어져. 우와. 우와. 하... 도담이 얼마나 더울까? 우리 빨리 에어컨으로 빨리 가고 싶어, 형아는.
응?
미칠 것 같아.
위험해?
어.